아침 일찍이네요.
안녕하세요. 배우 김성은이자 중학교 삼 학년 정태아, 초등학교 이 학년 정윤아, 여섯 살 정재아, 삼남매를 키우고 있는 엄마 <laughs> 김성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김성은 씨가 오늘 첫 고민 의뢰자였네요.
어, 네. 어, 사실 제가 좀 교육에 진심인 편이라 유나가 작년에 이제 초등학교 들어가면서 아, 그래도 조금 공부를 해야 되지 않을까 해서 좀 시키고 있는데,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피아노랑 수학이랑 영어를 가고요. 화요일은 논술 수업과 바이올린, 수요일은 수학이랑 영어, 목요일은 수학, 바이올린, 축구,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피아노, 미술, 영어. 학원만 열 개 이상은 <laughs> 보내고 있고 계산해 보니까 삼백 정도 들더라고요. 과연 언제까지 이렇게 시켜야 되나 선배맘들에게 물어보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laughs>
유나 지금 나보다 바쁜 것 같은데. <laughs>
진짜 바쁘다. 초인데.
총 교육비가 또 삼백인 거는 제가 또 사립초등학교를 보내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사립초등학교 비용이 백만 원, 이제 사교육비 이백만 원 해서 총 교육비가 삼백만 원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 학교까지.
네. 근데 유나는 좀 많이 안 시킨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학원 개수를 보니까 열 개 가까이 되고 좀 학원을 줄여야겠다 생각해도 막상 줄이려고 하면 줄일 게 없고.
네.
엄마?
응.
하고 있는데.
가정학습지 어딨어? 가정학습지 채점해야 돼, 엄마.
채점?
엄마가 아침부터.
아침에? 아침에 채점하는 거예요?
아, 어제 엄마가 채점 못 해줘가지고. 유나야, 그지? 엄마 다 맞았나 보겠어.
맞아. 몇 개 틀렸어.
틀리면 돼, 안 돼?
네.
아, 틀려도 되죠. 아니, 저렇게.
틀리면 안 돼?
아니, 아침부터 왜?
어, 죄송해요. 나도 모르게 나왔네.
수도 있죠.
이십팔 일 거 여기 있다.
긴장된다.
아이가 계속 걱정하고 있어요. 틀릴까 봐.
와, 국어는 다 맞았네. 국어는 잘하는 것 같아, 유나, 그지? 국어는 좀 잘하는 것 같아. 수학은 맨날 틀리는데. 줘봐. 엄마 줘봐. 수학 줘봐.
자, 이제 수학.
수학도 채점.
빨리 먹어. 다 안 풀었구만, 유나 씨.
유나는 계속 걱정하고 있어요. 어, 속상해.
무서운데요?
억울하지?
정유나, 또 빼먹었어.
아, 자꾸 빼먹는구나.
빼먹어요.
음.
맞지?
우리 유나가 국어는 잘하는데 왜 수학은 하기 싫어? 어? 수학이 왜 싫어? 어? 재미없어?
안건 수학은 별로.
학원 수학이 어려워 더? 학교에서 하는 것보다 더 어려워 학원이? 왜? 진도 똑같이 나가는데?
맞아. 안 맞는 과목이 있지.
더 진도 빨라? 지금 뭐 하는데 학원에서? 이 학기 거?
지리적이는 삼 학년 거.
지금 삼 학년 거고 있어 학원에서?
응.
근데 미리 유나가 좀 선행을 하면은 나중에 학교에서 배울 때 조금 더 쉽게 배울 수 있잖아. 어? 왜 이렇게 수학을 싫어해, 유나? 어?
아니, 애 체하겠어요.
나 저러는구나.
근데 고민인 게 이럴 때 아이들이 이거 싫다 그럴 때 설득을 해야 돼요? 아니면 그래 존중해준다라는 어떤 명분으로 그래 네가 하기 싫으면 힘들면 얘기해, 잠깐 멈추자 이렇게 해주는 게 맞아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설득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설득을 좀 하게 되거든요.
일단 설득 하는 데까지.
엄마 입장에서는. 야, 너 이거 지금 그만두면은 친구들보다 진도 떨어져가지고 다른 반 가야 돼.
음.
뭐 이런 걸로 약간 꼬시기도 하고 이러면서 이제 조금 유지를 하는 쪽으로 많이 설득을 하죠.
음, 음. 그럼에도 설득이 안 되면 그래 잠깐 멈추자 이럴 수 있는 거고.
그럴 때는 뭐 최소한 뭐 학습지라도 좀 하면서 그냥 유지를 하자. 저희가 영어 학원을 그만두고 영어 학습지를 몇 년 했었거든요. 유튜브 하면서.
아, 아예 놓지 않고 좀 라이트하게.
예, 예. 그러니까 놓으면은 따라가기가 너무 힘들어요.
아니, 제가 교육비를 한번 이제 공개한 적이 있어요, 너튜브에서.
예. 예.
이슈가 됐죠, 완전히.
예. 그래서 반응이 근데 반반 갈린 게 어떤 분들은 어? 왜 이건 안 시켜요? 너무 적게 시키는데 이러신 분들이 계시고 어, 너무 많이 시킨다. 교육비 너무 많이 들어간다. 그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계셨어요. 뭐 금액적으로도. 그래서 일타맘 분들은 교육비 가장 많이 쓸 때 얼마 정도 쓰셨는지.
네. Max. 한 달에. 어떻습니까?
이제 또 케이엠오가 나오는데
네.
KMO.
어, 케이엠오를 했을 때 방학 때 한 달 삼백? 한 달 삼백? 아, 왜냐하면 아니 그러니까 KMO 수학학원만 한 백만 원 이상 들었고 영재고 준비를 하다 보니까 영재고에는 수학하고 과학이 또 들어가요.
어. 음.
그래서 방학 때는 정말 한 삼백 들어간 적이 있고요.
음.
중학교 때. 중학교 때가 가장 많이 들어갔어요.
중학교 때.
음.
리니는 어땠어요?
리니는 제일 많이 썼을 때 고등학생 때인데요.
네.
이제 외고는 내신 위주로, 그러니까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많이 가기 때문에 이제 내신 학원을 전 과목을 다 다녔어요.
아.
어.
전 과목을?
예, 예, 외고 친구들은 그래서 중간고사 하면은 한 삼월 중순부터 한 오월까지 다닌단 말이에요. 시험 직전까지. 그러면 그 사이 한 삼백만 원에서 뭐 가끔 과외를 넣거나 이러면 플러스 알파 정도. 예.
어, 어, 전 과목을 해도 삼백만 원이면은 어, 그렇게 막 비싸진.
예, 외고는 그렇게 과목이 많지 않아서 또 그게 조금 가능해요.
아, 그렇군요.
예, 예.
어.
그러니까 저는 또 이제 국제학교니까 조금 다르긴 한데.
한번 계산기를 두드려 봤어요. 내가 여기서 사교육으로 이만큼 쓸 거를 아예 합쳐서 시키면 좀 낫지 않겠느냐 이런 판단이 쓰더라고요. 왜냐하면 일단 예체능과 악기와 모든 체육을 다 혼자서 거기서 할 수 있기 때문에 국제학교를 가서 학교 내 커리큘럼으로 모든 걸 소화하지 사교육은 없다.
음.
그러니까 그렇게 비용이 차이가 많이 나지 않더라고요.
음흠.
심지어는 이런 걸 따져봤을 때 국제학교가 그렇게 많이 비싸다고 판단이 들지 않았고요.
실례지만 국제학교는 한 학기에 등록비가 어떻게 될까요?
한 오천 정도?
오천만 원.
아, 일 년에 오천 들어가요?
대신 이제 정말 돈이 많이 들었던 거는 SAT를 준비하면서 학원을 다녀야 되니까 근데 방학 때 아침 이제 아홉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다니는 그런 학원이 있었거든요.
그때는 뭐.
그게 또 이제 원어민하고 수업을 하다 보니까 시간당 비용이 너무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한 두 달 여름방학 동안에 한 천만 원 가까이 써본 적이.
아, 덥다 이제. 안녕하세요. 유나. 조심. 감사합니다. 유나, 엄마 안 안아주네? 왜 안 안아줘? 어? <laughs> 왜 안 안아줘?
귀여워.
유나야, 응? 공부 열심히 하고.
응.
왜 표정이 안 좋아?
아, 바로 학원?
음.
싫어하는 학원인가 봐.
들어가.
수학학원.
아이고, 수학이군.
그러네.
그래도 푸는 거 보니까 잘하네요, 그래도.
이 학원에서 공부하는 모습은 처음 보시는 거예요?
그쵸.
음.
어려운 거 뒤에 거 다 맞고 앞에 계산이 틀렸어.
항상 유나는 그래요.
음.
어려운 건 맞고
쉬운 거를.
음.
쉬운 거에서 이제 실수.
음.
누가 왔어?
오셨나? 선생님?
어느 선생님?
네. 선생님 오셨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나 안녕.
아, 유나 그 새거 선생님 갖고 오셨나 보다.
아.
유나 연습 열심히 했어? 민용가보트 말고 오늘 요정의 춤 할 거지? 응. 응. 어깨 받침 끼고.
지금 유나가 다니고 있는 학교에서는 바이올린 또는 첼로가 필수여서 학교에 입학하게 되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팔 많이.
귀여워.
팔꿈치 들어야 된다 그랬어. 여기만 잠깐만 다시.
오, 잘한다.
오케이, 아까보다 훨씬 좋아. 그 다음 민용가부터 한번 해볼까? 시작. 다시.
긴장했어, 긴장했어.
소리 왜 그래요? 팔꿈치 더 올려주세요. 박자 지켜야 돼. 자, 다시.
긴장했어, 긴장했어.
응, 긴장했어.
집중해서. 다시, 다시. 개수 예쁘게 잘. 또 이제 지금 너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또? 어? 너무 힘들어? 응? 너무 잘하고 싶어가지고. 그치?
울었어? 어, 나 몰랐어. 어.
너무 잘 안 돼? 마음처럼? 잘 안 돼?
어, 나 몰랐어.
아유, 어떡해. 괜찮아, 잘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유나야, 부담 가지지 마.
어머머, 나 몰랐어.
어머, 어떡해.
잘하고 싶은데 안 돼서.
어, 나 몰랐어.
저러는데 욕심이 많구나.
웬일이야.
재아 끝났어?
네.
엄마.
응. 가정학습지 채점해야 돼, 엄마. 유나 다 아는 거잖아요, 그치? 유나 다 아는 건데 유나가 이거를 딴짓하다가 또 문제를 안 푸는 거잖아.
그건 오답이 없어야 되는 거야. 알겠지? 자, 준비. 이걸 봐야지. 어딜 보세요?
옆으로 이렇게 보는.
자, 앞에 놓고.
가면 말해.
자, 준비, 시작.
일 더하기 오는 십구.
아, 노력한다.
팔 더하기 팔은 십육. 육 더하기.
음.
아우, 힘들어.
보기만 해도 힘들다. 지금 힘들어서 집중력이 떨어질 때 됐지.
음.
음.
이상한 소리를 해.
아니, 어른인 저도 두세 시간 앉아있는 게 힘든데.
그러니까 초등 때는 유독이 연산이 중요해. 이때 이렇게 푸는 방법을 정확하게 숙지시키지 않으면 나중에 실수한대 이런 얘기를 정말
안 될 것 같아.
맞아요.
많이 들으세요.
그것 때문에. 네.
어, 근데 특히나 수학적 기질이 있는 친구들 중에 반복하는 거 되게 고삼 때까지 싫어하는 친구들 있어요.
음.
근데 사실 저희는 큰애하고 둘째 다 학습지를 시켰거든요, 수학을. 큰애를 하루에 한 다섯 장, 여섯 장 이렇게 하니까 얘가 밀리니까 막 하기가 싫어해요.
너무 싫어지지.
어, 그래서 둘째는 하루에 한 장 이렇게만 했어요. 어, 그렇게 하니까, 어, 그렇, 그렇게 하니까 얘가 밀려도 부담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해진 양을 매일매일 꾸준히 하는 거, 거기까지면 되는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저희 애가 예전에 초등학교 때 저희 작은 애 꿈이 그 땡땡 학습지 선생님이셨어요. 선생님이었어요.
저희 큰애도 수학을 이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었어요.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수학을 공부를 하잖아요. 그때 하루는 오더니 엄마 나 수학학원을 그만둬야 될 것 같아. 학원을 그만둬야 될 것 같아.
어.
왜? 왜? 그랬더니 학교 수업이 너무 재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괜찮을까? 그랬더니 자기는 괜찮을 것 같다고. 특목중을 준비하는데도 뭐 학습지 정도만 조금 그냥 한 학년 정도 앞서가는 정도였거든요. 근데 대학 갈 때 아무런 문제가 없었고.
그렇구나.
네, 오히려 자기가 고등학교쯤 되니까 수학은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굉장히 심도 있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애들이 수학에 한번 꽂히면 밥 먹다가도 갑자기 일어나서 문제를 풀러 가고요. 집에 정말 커다란 칠판이 하나 있거든요.
음.
거기에 계속 매달려서.
어, 너무 멋있다.
그러니까 그게 자기가 하고 싶을 때.
그 영화에서만 보던 장면
그러니까
그러니까 뷰티풀 마인드.
아니야. 어.
수학이라는 게 정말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수학이라는 게 뭔지 깨닫는 순간 하지 말래도 공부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수학 학원도 다니고 학습지랑 겹치잖아요. 음. 그래서 학습지가 하기 싫어요 했는데 음. 그러면은 그만두기보다는 양을 좀 줄여서
그만둬 그냥.
아니야, 두지 말래잖아.
아니 학원에서 다 하는 거잖아,
근데 필요는 한 것 같아요.
근데 학원에서는 이렇게 그
연산.
매일 하지는 않아요.
연산을 그쵸 달라요 언니 그쵸?
근데 하나 팁을 주면 연산은 이제 정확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속도도 중요하거든요.
네. 그쵸.
왜냐하면 어려운 문제를 빨리 풀어야 되니까.
맞아요. 네.
그래서 유나한테 약간 속도 쪽으로 해서 엄마랑 시합을 하거나 뭐 이렇게 해서 약간
오.
저, 저 옛날에 그거 했었어요.
게임처럼 어,
재밌게.
했었었대요.
어.
그러면 예, 그러니까 애한테 약간 그런 걸 만들어주면 엄마보다 좀 빨리 풀면은 장수를
그거 좋은 방법이다. 음.
오.
줄여주고 뭐 이렇게.
너무 좋은 팁이다.
똑똑해져야 되니까.
어.
되니까?
엄마가 매일 그렇게 말했는데.
음.
음.
슈업도 있잖아.
연결해서 쉬는 거. 뭐라고?
슈업?
잘했다.
여기 팔 더하기 팔은
사 대 사.
왜? 음, 말할 수가 없어요. 말할 수가 없어요. 엄마가 들으면 어떡해요?
음. 왜?
말하면 안 돼.
왜?
야,
눈물 나.
그럴 것 같아.
너무 대단하다 진짜. 자기 힘든 걸 엄마가 알면 안 되는 거에 좀 놀랬어요.
그러네.
어.
어, 나도 그렇게 말할 줄 몰랐어.
그쵸.
어.
예. 어.
속이 깊다.
그러니까요.
음.
속이 깊다, 진짜.
이 속마음을 듣고 나서 유나에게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어요?
어, 유나의 마음을 조금 더 알아줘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어, 하고 싶은 말 엄마한테 다 해도 된다고 말해주고
어.
음,
되는데, 맞아요.
싶어요. 그러니까 다 받아줄 수 있는데.
어.
<laughs>
맞아요. 자, 일타맘 첫 번째 의뢰인인 우리 김성은 씨.
네.
초등학교 이 학년이 학원 열 곳, 교육비 이백삼십만 원 정도라 그래서 사교육비를 줄일 수 있는지가 고민이라고 하셨어요. 어머님들 많이 보내는 것 같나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 유나 초등학교 이 학년인데.
저는 유나하고 저희 큰애하고 이렇게 오버랩이 되는 게 저도 시행착오를 겪었어요.
음.
그러니까 저희 애도 약간 유나처럼 욕심이 많고 하고 싶은 게 많다 보니까 항상 뭘 하면서 밥을 그냥 생존을 위해서 떠먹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한 육 개월을 그런 식으로 다 다니다가 방학이 딱 끝나고 안 되겠다 싶어 제가 특단의 조치를 한 게 공부는 나중에 해도 되니까 다 끊어줬어요. 그래서 최소한으로 만들어줬는데
음.
최소한이 뭐예요?
최소한이 그냥 학습지 매일 할 수 있는 거 수학만 시켰고요. 그다음에 과학학원 다니고 태권도 다니고 그게
음.
음.
다였어요.
어, 좀 가지치기 해줬으면 좋겠다.
네, 조금 그러시면 좋지
조금 필요하다.
어, 다른
어.
않을까 싶어요.
의견 있으실까요?
사실 저도 저학년 때는 사실 별로 안 보냈어요. 그러니까 사고력 수학이랑 태권도나 뭐 이렇게 예체능, 피아노 항상 여섯 시 전에는 들어오지 않았나 애들이. 그래서 오후 시간에 밥 먹고 뒹굴뒹굴하고 어, 그랬었던 것 같아요.
아, 근데 의외네요. 저는 오늘 네 분 뵙기 전에 서울대 막 연대 의대 가고 그랬으니까 학원 정말 많이 다녔겠지? 선행학습 많이 했겠지 했는데 아니네요, 그게.
그거를 해야 할 시기에 한 거죠.
어, 우리 소영 어머님은 어, 뭔가 또 다르신 것 같은데요? 우리 소영 어머님은 어, 뭔가 또 다르신 것 같은데요?
저는 저는 그래서 의대를 못 보냈나 봐요.
유나는 수학을 얘는 해야 하는 건 알아.
음.
근데 너무 반복적인 문제를 음. 너무 긴 시간을 푸는 걸 크게 의미 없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네네.
어, 그래서 아예 안 할 수는 없고 약간 딱 정해진 시간에 빠르고 정확하게 푸는 수준의 연산 정도를 합의하는 정도?
음, 어, 음,
그 정도. 이거는 솔직히 수능 준비하는 재수생들도 시키거든요. 저는 꼭 하라고 해요.
어.
맞아요, 맞아요.
진짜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
예.
어, 저도 또 첫째 키우고 나름대로 제 저만의 로드맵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또 얘기 듣고 아, 아닌 것도 이제 인정하게 되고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네. 사교육비 이제 얼마로 줄이실 거예요?
야, 이백 언더로 내리자.
어, 내릴게요.
어.
이백 언더로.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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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겠습니다.
이백 언더.
이백 언더.
내리겠습니다. 네. 그 유나의 마음을 좀 잘 읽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